엄청난 양의 토종 미꾸라지가 있다고 해서 찾아간 곳은 경기도 김포. 논에서 직접 미꾸라지를 잡고 있는 사람을 만났는데,
1kg에 얼마예요?
3만 원이요?
3만 원이요?
1kg만 주세요, 그럼.
네.
우리나라 대표 보양식이지만 토종 미꾸라지를 볼 수 있는 곳은 별로 없다는데,
아니 뭐 여름철이고 그래가지고요. 뭐 좀 몸보신 좀 할까 해서 왔어요. <laughs>
이제 잡아서 저기 보관하는 데죠.
깨끗한 물에서 자연과 더불어 자란다는 한국 토종 미꾸라지.
내년에 새끼 많이 나.
미꾸라지와 사랑에 빠진 남자 민찬홍 씨를 소개합니다. 경기도 김포에 있는 한 미꾸라지 양식장. 아무리 둘러봐도 양식장이라기보다는 그냥 논인 것 같은데 여기에 엄청난 양의 미꾸라지가 살고 있다는데요.
한 15돈 정도 이상 있을 거예요. 자꾸 생기니까.
민찬홍 씨가 사계절 애지중지 키웠다는 토종 미꾸라지들. 논에서 자라서 그런지 남다른 발육 상태를 <laughs> 자랑합니다.
미꾸라지가 왜 이렇게 커요, 이거?
저도 모른다니까요.
선생님 모르시면.
얘한테 물어봐야죠.
미꾸라지가 크고 튼실한 데에는 분명 무슨 비법이 있을 터. 혹시 영양제라도 먹이십니까?
제 집엔 사료가 없잖아요.
그래요?
네. 저기 그 깻묵하고 쌀겨, 된장 이 세 가지 가지고 만들어줘요.
밥 한 끼 해먹기도 쉽지 않은데 그 많은 미꾸라지들을 위해 손수 특별식을 준비한다는 민찬홍 씨. 깻묵, 쌀겨, 된장을 듬뿍 넣고 만든 영양제를 이렇게 고루고루 뿌려주니 <laughs> 논에 사는 미꾸라지들 발육이 남다를 수밖에. 게다가 논에 고여있는 물을 썩지 않게 관리하기 위해 특별한 노력을 기울인다는데요.
지하 40m 팠거든요. 그래서 그 물로 키우는 거예요.
따로 지하수로만 하시는 거.
예. 이렇게 뭐 하천물 쓰는 게 없어요.
남다른 물관리 비법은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녹조를 방지하기 위해 틈틈이 뿌려준다는 이것은 미꾸라지를 위한 특별 입욕제라고 하는데요.
EM이라고 물이 정화되고 이 안에 미생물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 뿌려주려고요.
미꾸라지에게 영양제 챙겨주고 수질 관리하다 보면 24시간이 모자란다는 민찬홍 씨. 근데 도대체 이 농장 규모가 얼마나 되나요?
이게가 2000평이죠?
2,000평이요?
네. 큰 것도 아니에요.
아, 그래요?
그럼요.
이거 혼자 관리하시는 거예요?
네.
이거 혼자 어떻게 관리하세요?
혼자서 가능해요. 그래서 새벽같이 일어나죠.
무언가를 키우고 또 관리하는 것은 끝없는 노력과 애정이 필요한 일. 그는 언제부터 미꾸라지를 키우게 됐을까요?
한 7년 좀 넘었어요. 이제 8년 돼가요.
7, 8년이요?
네.
그때 어떻게 처음 시작하신 거예요?
아, 지인하고 앉아가지고 앞으로 뭐라고 먹고 살지? 그러니까 미꾸라지 한번 키워봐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키운 거예요.
사업에 실패하고 절망에 빠져있던 그에게 친구가 권유했던 미꾸라지 양식. 아무것도 없었던 논에 맑은 물을 채우고 미꾸라지를 데려오기까지 우여곡절도 많았다는데요.
그럼 그때
한 1톤 이상 버렸어요.
그때 그러면은 키우시던 게 다
죽었죠.
그 이후로 어떻게 하셨어요?
그 이후로 또 하다 보니까 괜찮더라고요, 이제. 하다 보니까 괜찮아.
살다 보면 예상치 못한 시련과 고비를 맞을 때도 있지만 묵묵히 헤쳐가다 보면 또 다른 기회가 생긴다는 사실, 미꾸라지를 키우며 알게 되었다지요. 그러다 보니 생각지도 못한 행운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뱀같이 생긴 건데.
이게 미꾸라지예요?
아니요.
저거 뭐예요?
이거는 드렁허리라고 이게 비싸요. 어서 오세요.
아유, 아주 열심히 하시는구만.
예.
어찌 생겼나 제대로 보려 했는데
아유, 저거 드렁허리 저 논에는 아주 제로야, 제로.
놓쳤어. 놓쳤어.
약재로도 쓰이는 귀한 녀석이라 하는데요. 반면 조금 성가신 녀석들도 있습니다.
금개구리.
금개구리.
멸종 위기라는 금개구리는 미꾸라지를 잡아먹어 살이 통통하게 올랐고요.
이거 뱀 봐, 이거. 그거 찍어.
먹이가 제천인데 배민들 그냥 지나칠 수 있을까요?
예. 그래서 천적이 다. 이거 잡아다가 딴 데 갖다 줘야 돼요. 왜냐면 얘들이 미꾸라지 한 마리씩 먹는다, 하루에 한 마리씩 먹는다 해도 수천 마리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피해가 엄청 많이, 많은 거죠.
한꺼번에 잡아 천적들을 쫓아낸 다음
그럼 그렇게 다시 이렇게 방생하시는 거예요?
예.
왜요?
더 커야죠.
미꾸라지만 챙기는군요.
선생님 앞으로 뭐 목표나 계획 같은 게 있으세요?
네. 제가 이거 미꾸라지를 키워서 좋은 음식을 만들어서 국민한테 이제 보급을 해야죠. 그래서 이제 열심히 개발도 해야 되고요.
미꾸라지에 푹 빠진 남자 민찬홍 씨. 앞으로도 토종 물고기들 잘 부탁드립니다.